누구나 커스텀은 필요하죠. 직접 만들어보면 어떨까요? 누구나 믹스를 이용해 전문적인 커스텀을 시작할 수 있습니다. 수백 개의 템플릿 중 하나를 선택하세요. 자, 그래서 오늘 만들어 볼 건 카브카카브 커스텀입니다. 원래 커스텀 영상은 결과물이나 한계치만 바로 설명드려도 괜찮겠지만 장식주 상황이 유저마다 굉장히 다르기 때문에 최대한 적용할 수 있도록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일단 오늘 정리할 카브카카브 세팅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일단 무기는 어느정도 효율 커스텀이기 때문에 무패토로 진행을 할 거고요. 카이저 삼 세트의 달인의 재주와 임계브라키 이 세트의 도전자 극기를 노리는 세팅입니다. 도전자 칠 레벨을 무조건 깔고 가는 세팅이라 공격적으로 스킬을 띄우기에 좋다는 장점이 있지만 장식주 난이도가 심심하면 저세상으로 간다는 단점이 있습니다. 먼저 난이도가 낮은 커스텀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일단 호석은 도전의 호석으로 고정이 되고 아래쪽에 달인주 일 레벨 세 개와 달인주 이 레벨 하나를 달아줍니다. 이렇게 달아주면서 간파가 칠 레벨이 되기 때문에 여기까진 거의 반 고정이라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필요한 게 체력 증강이랑 슈퍼 회심이 필요한데 초심 체력이 있으면 좋겠지만 하나도 없는 경우도 굉장히 흔하기 때문에 체력을 무결 체력으로 채워주고 부족한 슈퍼 회심을 채워줍니다. 아마 여기서 완전 충전은 발동하려면 고인물만 되는 게 아니냐, 완전 충전 유지도 못할 거 그냥 공격 넣는 게 낫지 않냐 하고 갈릴 수 있는데 완전 충전을 달아놓은 이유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일단 완전 충전이 들어가야 장식주 난이도가 쉬워집니다. 이 부분은 체력이 달린 사 레벨 장식주의 종류를 보시면 이해하기가 쉬울 겁니다. 초심 체력이 두 개 이상 있다면 자유도가 굉장히 높아지겠지만 시작부터 초심 체력을 두 개 이상 빡빡 박아놓고 시작했다가는 난이도가 낮아지긴 무슨 제 생존율이 낮아질 겁니다. 그리고 둘째로 이 커스텀은 시작부터가 도전자 칠 레벨을 띄워놓은 세팅이라서 못니니 분들을 위한 커스텀은 아닙니다. 몬스터 뺨 따고 열심히 후려치면서 도전자 유지할 거 생각하고 만드는 커스텀이에요. 추가로 태도는 체력 회복 효과도 잘 받고 생존기도 좋은 편이라서 평소에 조금씩 맞더라도 대경직 때는 피흡으로 다 회복을 하기 때문에 장판같이 도트딜이 있는 몬스터가 아니라면 그렇게까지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어느정도 효율은 보장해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두면 완전 충전을 제대로 사용하지 못해도 장식주가 없어서 이렇게 해놓은 거다 라는 변명이 생깁니다. 뭐든 명분이란 건 중요한 법이죠. 자, 이렇게 달아두면 남은 슬롯이 사 레벨 장식주 두 개, 일 레벨 장식주 하나인데 이 남은 슬롯들을 취향이나 상황에 따라 맞춰주시면 됩니다. 여기까지만 해도 기본적인 효율은 밑에서 다 뽑아놨기 때문에 걱정 말고 여기서 맞춰주시면 효율은 다 나옵니다. 조금 예시를 보여드리자면 브라키를 사냥하기 위해서 네 폭을 맞춰야 한다면 네 폭 이짜리 하나랑 네 폭 하나 섞어서 사용해주시면 되고, 공격적으로 맞추고 싶다 하면 공격주 이짜리 두 개에 공격주 하나를 끼워주시면 카브카카브에서 뽑을 수 있는 공격 세팅 중에서는 상당히 좋은 세팅이 나옵니다만 장식주 난이도가 확 높아지기 때문에 저는 속납 공격으로 속납을 같이 챙기거나 비연 공격, 투석 공격을 활용하여 약간의 유티를 늘리는 식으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비연 같은 경우엔 활공복장과 연계하여 도움이 되는 경우가 있다 하기보다는 제가 그냥 좋아서 넣는 거고요. 투석은 일 레벨만 달아도 필드에서 획득 가능한 슬링어들로 전탄 발사 이 회가 가능해지기 때문에 상황에 따라서 괜찮은 효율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아이스본으로 넘어오고 태도도 회피 성능 삼을 챙기는 게 조금 대세인 것 같던데, 회피주 이짜리가 있다면 회피 성능 삼을 챙기기 쉽겠지만 회피주 이가 없다면 브라키 무기를 활용해서 회피 성능 삼을 챙기는 것도 괜찮습니다. 속납 회피의 경우 회피 관련 사 레벨 장식주 중에선 레어도 십으로 드랍률이 꽤나 좋기 때문에 같이 활용해주시면 이 세팅에서도 회피 삼에 속납 삼을 같이 띄울 수 있게 됩니다. 일반적으로는 여기까지만 알아두셔도 커스텀을 변경하면서 필요한 걸 챙기실 수 있을 거라고 믿고 웬만한 경우 실제로 그렇게 되겠지만 완전 충전을 빼고 다른 걸 넣으려고 하거나 회피만 넣으면서 공격을 최대치로 뽑거나 등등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이 경우도 한번 정리해봅시다. 대신 이때부터는 장식주 난이도를 어떻게 조정할 수가 없기 때문에 장식주를 자세하게 설명하진 않고 간단간단하게 넘어갈 겁니다. 첫 번째로 회피 성능 삼에 공격을 더 띄우는 커스텀입니다. 공격을 이 레벨 더 띄울 수 있는 대신 장식주 난이도가 매우 올라갑니다. 회피 이 레벨 장식주는 초심 회피나 무결 회피 장식주가 있다면 대체가 가능하고, 공격주 이 레벨은 달인주 이 레벨이 두 개 이상 있다면 다리 쪽에 일 레벨로 붙여둔 달인주를 변경하는 것으로 대체 가능합니다. 다음으로 완충을 빼고 회피 삼에 공격 오를 띄우는 세팅입니다. 역시 장식주가 거의 뒤틀린 황천으로 가버렸기 때문에 자세한 설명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장식주를 갖고 있다면 대체하는 장식주를 설명하는 것 자체가 별로 의미가 없을 겁니다. 여기서 약간 수정해서 공격주 위치에 무결주를 넣어주면 복장 슬롯을 이용하여 완전 충전을 삼으로 맞출 수 있습니다. 부동 피신을 사용하지 않는 경우 사용하기에 괜찮지 않을까 싶네요. 이제 회피 성능 없이 납도술 삼을 챙겨가는 세팅입니다. 먼저 완충을 들고 가면서 납도술을 챙기는 경우는 처음에 설명드린 장식주 난이도가 낮은 세팅에서 제일 좋은 효율을 보여주기 때문에 가볍게 넘어가고, 완전 충전을 버리고 공격을 더 올리는 경우 공격이 오까지 올라가지만 역시 슬롯이 조금 눈물 납니다. 그리고 이 세팅도 공격을 하나 낮추고 복장을 이용하여 완전 충전을 맞추는 세팅으로도 나옵니다. 자, 여기까지가 카브카카브를 이용한 대강적인 커스텀들입니다. 커스텀 요청이나 질문이 평소에 조금 있었는데 제가 커스텀을 그렇게 많이 사용하지 않기도 하고 각자 커스텀에서 필요로 한다 하는 게 많이 다르기도 해서 제 생각에 최대한 일반적이다 하는 걸 들고 왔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그럼 지금까지 냉동토끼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시 뵙도록 하겠습니다.